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혀니다이어리입니다. 서울 난지 한강공원에 조성이 된 가수 임영웅의 2호 숲을 보기 위해 길을 나섰습니다. 자차로 가시는 분은 난지 한강공원 제2주차장에 주차하고 가시면 되고요. 도보로는 상암평화공원에서 한강공원 연결다리를 따라 내려가서 우측으로 직진을 하시면 됩니다. 난지 한강 제2주차장에 주차를 한 뒤 주차장 끝에 왼쪽 장애인 전용 주차장 표시 왼쪽 방향으로 가면 있습니다. 2023년에 조성이 된 임영웅 1호 숲이 보이고요. 그 옆으로 조금만 가시면 이번에 조성이 된 임영웅 2호 숲도 보이니 나들이 삼아서 한 번씩 가보시기 바랍니다. 숲 스트리밍은 멜론 유료 회원이면 누구나 아티스트의 이름을 딴 숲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프로젝트로 멜론 정기 결제권을 이용하는 동안 숲 스트리밍 페이지에서 좋아하는 아티스트 이름 선택만 하면 결제 금액의 2%가 자동 적립이 됩니다. 해당 아티스트 앞으로 총 2천만 원이 적립이 되면 서울환경연합으로 기부가 되어 2개월 안에 아티스트 이름을 딴 숲이 조성이 된다고 합니다. 티맵이나 네이버 지도에 임영웅숲 하고 검색을 하시면 지도로 바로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. 9월 30일 이후 누구나 난지 안내센터 부근 잔디마당을 찾아오시면 임영웅 숲을 만날 수 있습니다.
계속해서 멜론에서 숲 트리밍 가입하는 방법 이어집니다.
여기 숲 트리밍 가입이요.
점 3개.
점 3개 누르시고요.
네.
여기 바로 가기가 있어요. 여기 참여하기가 있어요.
네.
여기에 저희 사랑하는 임영웅 가수님 이름을 쓰세요. 여기 돋보기 누르세요.
네.
나오셨죠?
네.
참여.
네.
숲 트리밍 프로젝트에 참여 신청되었습니다. 라고 나와요.
네.
확인.
참 쉽죠?
네. 쉽네요. 어려운 줄 알았더니.
네.
참여 누르면
이렇게 그동안 다른 분들이 가입하신 분들 내역이 나와요.
네.
그러면 이 내용 중에 계속해서 제가 스트리밍을 한 거에 대해서 요 적립 내역이 있거든요.
정리. 네.
이렇게 매달 적립이 됩니다. 그러면 요 적립된 금액을 가지고 숲이 조성이 되는 거예요. 많이 참여해주세요.
네.
지금 15,286명밖에 안 됐어요.
더 열심히 많이 참여를 해야겠습니다.
네. 부탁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